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show.
안녕하세요. 임카닷컴 임영선 대표입니다. 네, 지금부터 보시는 영상은요, 서울에 거주하시는 남성 피해자입니다. 이분께서는 안전한 땡땡땡, 예, 이런 나쁜 사이트에서, 허위 사이트죠. 그 사이트에서 엘에프 소나타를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보고 부천으로 방문을 합니다. 당연히 그런 저렴한 가격에 엘에프 소나타는 없었겠죠. 끝내는 허위딜러의 뭐 강매, 협박, 이걸로 인해서 이분께서는 쏘렌토 R을 육백만 원 이상 비싸게, 예, 차량을 구매하게 되죠. 사기 피해를 당한 겁니다. 다행히 저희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당일날 육백만 원 부분 환불 받으셨어요. 차량 상태가 좋았기 때문에 그냥 뭐 타신다고 운행하신다고 육백만 원에 만족하겠다고 하셔가지고 육백만 원의 부분 환불 받으셨고요. 뭐 나름 뭐 저희도 보람 있습니다. 허위 피해자가 줄어들지 않고 있어요. 막 지속적으로 오기 때문에 아, 저도 솔직히 피곤하지만 제가 선택한 길이기 때문에 뭐 많이 오신다고 해도 제가 충분히 도움을 드린다는 거. 정말 저희 영상 보시면서 많은 분들께 좀 공유 좀 부탁드릴게요. 공유하시면은 정말 허위 피해자분들 줄어들 수 있고 허위 딜러를 없앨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윤 대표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카닷컴 임윤 대표입니다. 오늘이 그 십이월 구일이에요. 네, 오늘 허위 피해자분 역시나 그 주말에 많이 피해를 당하시는 것 같고, 어, 오늘도 김해에서도 한번 오시고 오늘 서울에서 오셨죠, 선생님? 예. 선생님은 지금 계약서하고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는 사건 개요를 적어 오신 거고, 이거는 캐피탈 서류네요. 그러니까 자, 선생님, 그 맨 처음에 이 쏘렌토 R이 아닌 어떤 차를 보셨나요?
어, 소나타, 소나타를 보고 왔어요.
뭐 캐-, 사진 찍어놓은 거 있으신가요? 예, 한번 보여주세요. 사진을 피씨로 보시면서 찍어놨죠?
예, 예,
예, 볼게요. 한번. 안전한 보셨네요.
예,
어, 엘에프 소나타를 보셨네요. 엘에프 소나타.
예.
어, 영상 좀 와보세요. 엘에프 소나타는 천만 원이 훨씬 넘어가는 차인데 지금 오백칠십만 원에 지금 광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차를 보고 뭐라고 하던가요, 이 친구들이?
그 키로를 한 번 안 뛰는 걸로 이렇게 알고 그렇게
이게 몇 킬로였어요, 선생님?
피씨에서 볼 때 저 제로였어요.
네.
새- 신차라 신차인데 예, 신차인데 뭐 다른 용도 때문에 이거 저 차가 그냥 새 차로 그냥 늘 있었다는 것.
십칠 년 십이월식이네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엘에프 소나타 십, 십칠 년 십이월식을 오백칠십만 원에 광고를 보고 가셨어요. 부천으로 가셨죠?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 계약은 맨 처음에 이제 계약은 구백팔십만 원에 했어요.
네. 네.
그렇게 그 가격이 어 저
오백칠십만 원인데 어디 구백팔십만 원 했어요?
아, 그래가 당 가니까 그 차가 아니고 다른 차를 보여주더라고요.
네. 음. 어떤 차를 보셨어요?
오만 구천 킬로 뛰고 뭐 육만 킬로 가까이 뛰고 그런 차를 보여주더라고요.
어떤 차를?
예, 엘에프 소나타를.
네네네네.
이 차는 없고요.
예, 그것도 싼데요? 그것도 싸요.
그래가 그래가지고 제가 도저히 그 인터넷에서 저거 가기 전에 조금만 봤는데 이 가격이 이게 차값, 그럼 제가 그거 돈 그것만 주면 차를 어, 이전해가지고 제가 제 차가 되냐 그러니까 그렇대요.
예. 예. 네네네. 아, 그렇게?
그렇다면, 예, 그렇다면서 그래가지고 도저히 이해가 안 가가지고 너무 싸다고 자꾸 아니요, 안 이루는 상태에서요.
네. 그러니까 계약이 다 이루어졌어요? 안 이루어졌어요? 예, 예.
그래 도저히 이 금액은 내가 생각하기에는 상식적으로 안 맞다.
네네네.
이 차가 뭐 다 이렇게 막 그 온갖 다 갈고 그런 사고 투성이 차 아니냐. 다시 한번 올라가서 보자.
아.
그러니까
사고 차도 구백팔십만 원이면 굉장히 싼데요, 선생님?
그래 네.
양하우스가 잘려도, 예, 그 정도 금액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 계속 그 보험 그거 하고 계약서만 갖다가 자꾸 계약 쓰고 올라가자고 그냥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못 쓰겠다고. 그거 가서 한번 다시 한번 보겠다고.
예. 예.
그러니까 올라가면서 차 열고 볼 수는 없고 겉에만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자 이렇게 다시 계약서 쓰다가 쓰려고 하다가 올라간 사람은 자기가 지금까지 처음 봤대요. 젊은 한 삼십 대 초반 이렇게 계약서 쓰려고 하다가 다 안 쓰고 다시 차를 확인하는 사람은 처음 봤대요.
뭐, 뭐 다시 뭐라고요? 안 쓰시는 분들? 어, 좀 많이 봤는데.
삼십 대 초반 정도 됐더라고요.
예, 아, 그 아이가?
예.
자, 선생님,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그 차량을 계약을 안 했잖아요. 엘에프 소나타를.
그 도저히 그 그때 상태에서는 계약을 어, 저 하고요.
네.
저기 캐피탈에서 전화 확인 전화가 올 거라면서 기- 좀 시간이 걸린대요.
아, 계약을 했어요, 나중에?
그 정식 계약은 안 하고 저 가계약식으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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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은 안 준 거예요.
가계약. 아, 네. 정식 가계약이 없어요. 그냥 저희가 계약금만 받으면 가계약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네, 돈을 안 줬어요.
아, 돈은 안 줬어요. 예, 예.
그, 그러고 나서, 네.
그래가지고 시간이 좀 걸리니까 그 커피 자기 잘하는 요 옆에 커피숍 있다고 그 커피숍으로 가서 기다리자 그러더라고요.
네, 네, 네.
자기는 커피 한 잔 산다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커피숍을 갔어요.
네.
거기서 기다리는데 한참 기다리는데 전화가 보험회사 전화가 아닌 것 같았어요.
네, 네, 네.
전화가 왔는데 어 이천이백만 원 할부 그거 하시는 거 저 진행하시는 거 맞죠? 그러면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무슨 이천이백만 원 할부가 무슨 얘기예요? 그러면서 그러니까 그 계약은 할부 기간 나머지는 할부 이천이백만 원이에요. 그러면서 구백팔십만 원이요.
구백만 원을 내고 나머지 이천, 내고 이천이백.
예.
신차 금액보다 더 비싸네요, 그러면. 예.
그래가지고 그 딜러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고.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내가 그러면 새 차 사지 이런 차를 말 사냐고. 그 돈 있으면.
그렇죠. 네.
그러니까 막 그 저 열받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밖으로 막 나와, 나와서 씩씩거리고 있는데, 아유 뭐 저 그렇게 화내지 말고 좀 뭐 하면서 들어와서 얘기하자면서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도 간 밖에 나갔다가 들어오면서, 아, 일이 참 이거 꼬이는구나. 이거, 이거 사기 같은 그런 것도 조금은 이세, 저, 제 나이에 좀 들었으니까요. 내가 이런 데 케이스에 걸리는구나. 내가 계약하고 그 저 계약 같은 거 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때 만약에 선생님께서 일일이에 전화를 도움을, 전화해서 도움을 받았으면은 그냥 클리어 되는 건데, 선생님이 그렇게 걔 말에 다시 속아서 끝내는 선생님 쏘렌토 R을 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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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십 년식 쏘렌토와 십칠만 킬로 주행한 차를 제가 대충 봤을 때는 어, 판매 금액은 한 팔백만 원 왔다 갔다 하는 차 같아요.
예, 예.
십칠만 킬로.
아, 지금 앞 반바 뒷 반바 제가 그것도 정확하게 보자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때 뭐 씌었는지 정확하게 보지는 못했어요.
그죠? 근데 외, 외관 상태나 차 상태는 지금 중요하지 않고요. 일단 선생님께서는 지금 그 차를 지금 이전비 포함해서 얼마 줬어요? 천오백 얼마 줬다고요?
이전비하고 다 포함해가지고 현금 육백에 어, 카드로 저 그 리스 그걸로 할부요.
네. 네. 리스가 아니라 이제 할부겠죠. 네. 잠시만요. 자, 육백. 그 다음에 할부 얼마 하셨어요?
할부 구백팔십만 원.
네. 그럼 천오백팔십만 원.
예.
아, 맞나요?
예.
어... 그리고 더 준 거 없고요. 또 이십만 원인가 얼마, 십오만 원 더
십오만 원 또 주라고 계좌번호를 붙였, 보냈어요.
줬어요?
보내, 보냈는 게 아까 적었는 게 그 계좌번호 십오만 여라고 계좌번호.
아, 시, 십오만 원을 다시 이거 다 이루, 사기를 쳐놓고 나중에 또 십오만 원 더 줘라.
예.
어, 뭐 그날 당일날?
아, 그, 저, 육 일날 다음 날이죠.
아니면
제가,
다음날?
네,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지금 임카 임 대표예요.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여기 쏘렌토 사신 분 이거 허위 피해 당했다고 저한테 오셔가지고 전화 한번 드렸어요.
네. 아, 그래요? 지금 좀 이따 전화 드릴게요. 아, 네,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어, 내 전화번호 알아요?
어, 아, 문자 알려주시면 제가 바로 전화드릴게요.
어, 그러면 전화번호 드릴 테니까 전화 한번 주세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어, 지금 통화를 했고요. 잠시만요. 제가 이걸 할게요. 어, 문자를 보낼게요. 지금 아마도 또 다른 분들 피해 주고 있나 봐요. 자, 문자를 보냈고요. 그 다음에 얘가 행위를 보였고, 얘가 누구라고요? 얘가?
얘가 명의예요.
얘가 얘예요?
예.
똑같은 번호예요?
번호가 이걸 지우려고 하더라고요. 이 번호하고 요 번호를, 저, 요 번호하고 지우려고 하더라고요.
네, 이 번호하고 이 번호 지우려고 한다고?
제 핸드폰을 좀 달라고 하더니만은 지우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 아유, 나 핸드폰 그거 뭐, 왜 그러냐고.
예. 예.
제가 뺏었어요. 그러니까 안 지우고 요거, 요거부터 시작해서 다 했던 거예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안전한 그 아까 사진 볼까요? 그게 뭐였지? 자, 잠깐만요.
아까 보신 게 안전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사단법인 <laughs> 한국자동차 매매조합. 음, 안전한, 네. 쳐볼게요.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보니까 있네요. 여기 안전한 경 있는데, 어, 에쿠스, 에쿠스가 육백육십만 원에 올라와 있네요. 뉴 S클래스가 십구 년식인데 천오백오십만 원이에요. 영상 한 번만 더 와, 와, 와보실래요? 우리 팀장님? 여기 보시면 뉴 S클래스 이천십구 년 이월 백사십오 킬로미터가 천오백오십만 원 돼 있네요. 그리고 오 시리즈는 오백삼십만 원, 올뉴 쏘렌토 십칠 년식 이백 킬로미터 뛴 거는 칠백사십만 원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항상 이렇게 영상 하면서 하는데, 아, 이게 전화하네요, 지금. 잠깐만요. 전화를 안 받아요. 지금 안전하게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요. 지금 허위딜러랑은 통화를 했고요. 우리, 어, 지금 전화 왔는데 아마 허위딜러 같아요. 여보세요? 네.
예, 예.
그 S클래스 그거 보고 전화드렸는데, 예.
예, 예.
그 천오백오십만 원이 맞나요?
거기 사이트 나와 있는 그대로예요.
아, 그래요?
예, 예.
그거를 지방인데 보러 가려고 하는데 어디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 계신 곳이 어디시죠?
아, 저는 저기, 저기 뭐야, 저기 청주에 있어요, 청주.
청주요?
네.
그 저 매장 위치가 경기도 부천이에요.
아, 부천이라고요?
예, 예.
아, 그래요?
오시면은 뭐 차량 바로 보실 수 있으세요.
이게 근데 왜 이렇게 싸요, 근데?
차는 제가 뭐 개인분이 타던 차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네?
여보세요?
네, 말씀해 보세요.
네, 들리세요?
네.
네, 차는요, 제가 이제 경매장에서 싸게 낙찰 받아와가지고 판매하는 거라, 예, 그래서 제 금액대가 조금 일반 시세에 비해서 좀 싸긴 싸, 싼 편이죠.
예. 예. 조금 싼 게 아니라 이게 신차 금액이 일억 몇천짜리 아닌가요?
그렇죠. 근데 저도 낙찰 받아오는 금액이 있어서 비싸게 판매 못하니까 저도 요 금액에 맞춰서 판매하는 거예요.
네. 예. 아, 낙찰 받은 금액 이상 못 받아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소비자분도 나중에 똑같아요.
예.
저한테 마- 예를 들어서 이천만 원에 구매하셨으면 나중에 파실 때도 이천만 원 밑으로 받고 판매하셔야 돼요.
네, 네. 아, 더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럼요.
그거 왜 법으로 걸려요?
예, 걸려요.
어, 어, 그래요?
예, 그래서 저도 요 금액에 판매하는 거죠.
어, 아, 그런 법이 있어요?
예, 중고차 거래법은 그래요.
아, 아, 중고차 거, 거래법이요?
예, 예,
아, 그, 아, 그런 법도 있어요?
예.
아, 이거 그러면은 뭐,
잠시만요. 제가 전화 다시 드릴게요.
아니, 아니, 선생님. 제가 전화 드릴게요.
멘트가 저하고 제가 받았던 거 똑같으네요.
똑같나요?
네.
십구 년식 벤츠 S클래스를 천오백오십에 구매를 하면은 천오백오십에 그 이상을 받으면 우리나라 법에 걸린다니까. 어, 범죄자, 범죄자 될 것 같은데? 그, 아, 천오백오십에 사가지고 한 일억 천오백오십에 팔고, 팔고 싶은데 한 일억 정도 벌 자신 있는데 그 받으면은 이 자동차 관리법 뭐, 뭘 위반하는 건지 모르겠네. 어? 아, 자동차 관리법 위반이라서 나 또 상사 운영하는 사장으로서 또 이거 또 아, 내가 모르는 자동차 관리법 있는, <laughs> 있는가. 어, 말도 안 되는 개소리죠. 네. 내 차를 얼마에 사가지고 얼마에 팔든 그 대한민국에서 그 관리, 관리받고 관여받지는 않잖아요. 그죠? 정말 개인 직거래 잘해서 내가 몇 개월 타다가 더 받고 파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 자동차 관리법에는 이, 그런 게 없다는 거. 아, 내가 금방 전화할게요. 내가 전화할게요. 제가 봤을 때 선생님, 어, 선생님 그 피해 준 놈이, 어, 저한테 환불, 환불을 당한 놈들이에요. 전화가 왔네요. 저장이 돼 있는데, 어, 자, 선생님, 이거 저장돼 있죠? 얘기하지 마시고. 허위 딜러 부천 땡땡 모터스 돼 있죠? 예, 그러니까 전화한 거 보니까 아마도 선생님 피해 준 사람 같아요. 예. 아니면 얘가 나 전화할 이유 없겠죠? 그러니까 제가 전화번호 다 저장하지 않지만, 어, 아주 나쁜 놈들은 저장해놓고 또, 어, 적극적으로 이제 환불해주는 친구들도 내가 저장을 해놓는데 누군지 모르겠네요. 확실히 너무 많아서. <laughs> 자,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할게요. 근데 선생님, 제가 아까 인터뷰를 통해서 말씀드렸죠. 선생님, 선생님이 오백칠십만 원, 뭐 구백만 원에 엘에프, 이건 말도 안 되는 금액이고요. 선생님 맞죠? 네, 선생님도 욕심을, 욕심을 부리신 건 맞아요. 그죠? 근데, 어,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혹 하면 훅 가는 거고요. 싸고 좋은 차는 없어요. 어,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상 한번 좋으시면은 많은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요. 공유해 주시면 이런 피해자분이 안 생깁니다. 그리고 피해자 줄어들겠죠? 선생님. 그죠? 선생님은 제가, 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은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